할렐루야. 우리 야식 타임입니다. 우리 김 집사님이 핸드메이드랍니다. 핸드메이드. 이게 시제품이 아니고 어? 완작품.
이건 고목사님 사모님께서 풍성하게.
이거는 고목사님 사모님이 섬기시는 거고. 모두 여러분, 우리 청와대 우리 기도의 동역자님들이 사실 피로도가 많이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만들어 오겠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삶는데 목사님 전화.
자, 우리 임자매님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셔야죠. 아니, 그러면은 우리 임영선 자매님 기도하세요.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양식 주셔서 정말 하나님 같은 사람이 정말 만들어진다면 노력을 기울일 수 있도록 하나님을 노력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정말 이 시간에 저는 오지 못하지만 하나님과 같이 온 사람이 있다면 아버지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 시간이 되도록 노력했사오니 아버지 주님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다면 아버지 같이 정말 매달려 쫓겨나도 갈 수 있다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위로해 주셨사오니 하나님 같은 양식꾼이 되어서 아버지 같은 나라의 효도꾼이 된다 했사오니 아버지 주님 같은 사람이 없다는 사실을 인정되어서 아버지의 깊은 좋은 소식 전하는 전도사의 일을 알았이 전하는 자가 되게 하실 줄 믿사오니 아버지 못된 자식에게 못된 양식 얻듯이 하나님의 좋은 양식을 얻는 좋은 말씀을 구하는 이에게 좋은 양식이 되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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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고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이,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컵 좀 찾아와봐, 김 집사님 컵 좀.
그 목사님 앉으세요.
그래서 이거 뭐 딱장추도 없고 어떻게 하는
쌀쌀해요? 파리바게뜨 빵이구만.
우리 이 야식 타임 이걸 얼마나 지켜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좀 지경이 넓어져서 이 먹는 야식 타임 때문에 우리 청와대 기도에 <laughs> 기도하러 합류하는 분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이게 먹으면서 인심 난다 그럽니까? 뭐 독에서 살독에서 임신한다 합니까? 인심 난다 합니까? 자, 어쨌든 여러분 우리 청와대
빵 먹기 전에 이거 하나씩
아, 소화제?
야식
정말 뭘 이렇게 열심히
현장을
고목사님부터 드려.
소화제?
우리 중계했습니다.
이건 또 뭐야?
중계했습니다.
이것이요.
또
브라질에서 들어온 엄청나게 비싼
이게 뭐
알아.
겁니다.
브라질에서 들어온
아, 목사님은 항상 뭐 그냥 뭘
건강식품.
이거 뭐 상품을 선전해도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귀한 미얀마에서 미얀마야? 아니, 미얀마에서
미얀마의 브라질에 이겁니다.
예, 뭐 어쨌든 브라질에서 온 거랍니다.
브라질에서 오고 이거. 이게 뭐예요?
이거 하나에
소화제예요?
건강식 티부치 하루치 프리미엄 인터넷에 들여보면 이렇게 비싼 걸 가져왔는데 놀라 자빠졌어요.
아, <laughs> 우리 장 목사님이 놀래 자빠진답니다.
프리미엄이야 이거 프리미엄. 아이고. 제가 한 개
<laughs> 아주 유머스러운 우리 장 목사님이십니다.
3,500원이네 한 장 이거 하나에.
그리고 조금 전에
어휴, 잘하네.
밥 한 끼 값이네요.
우리 임영선 자매님 기도 참 예쁘게 하셨죠,
아, 근데 맛은 아이고.
씁쓸하니까 이거 먹어 이제 단빵을 먹어야 맛있지?
여러분. 우리
궁합이 딱 맞지?
어떻게 찢었어요?
임자매님
그 찢는 부분이 있는데?
뜯는 데 있어요, 목사님.
만나러 오십시오.
그 찢으라고 그림 그려놨잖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 야식 타임
뜯어드릴까요? 목사님.
아니, 칼 있어.
요 정도로 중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칼로 자르세요. 엄청 씁니다.
감사합니다.
목에 손을 자르는 부분이 있지?
청와대 기도회 야식 타임
그 써있지.
동그랗게 그려져 있어.
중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랑 임요한 목사입니다.
아, 이거 맛이 봐.
할렐루야.
이게 쓴데.